영상을 보기 전 잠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세요. 업데이트 이 점 영 점 육이 새로운 합체 고스트 호문신의 스큐제브 등장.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백범석입니다. 자, 오늘은 신비아파트 고스트헌터의 호문신의 스큐제브 드디어 나와버렸는데, 그저 잠깐! 제가 어제 공개했던 이 장난감, 여기에 앞으로 나올 신규 고스트들에 대한 떡밥이 숨겨 있더라고요. 여기다가 옛날 고스트 장난감 올려버리면은
가면 속 외로운 불꽃 잭오랜턴.
아직 정보도 공개되지 않는 잭오랜턴의 정보가? 다른 거 하면 다른 애들의 정보가 나오더라고요, 스토리가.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이 스큐제브하고 호문신이 바로 가장 빨리 얻은 다음에 새로 나올 신규 고스트 이런 걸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스큐제브 라지 버전 보시면은 날개 파닥파닥파닥, 머리는 바알제브이 좀 더 귀여워졌는데 몸통은 스큐제브, 날개는 바알제브. 끔찍한 혼종인데? 호문신이 와, 방망이 봐봐. 상당히 더 살벌해진 방망이. 요거는 어찌 보면 생김새가 호문신이가 두억시니 변장한 것 같은데? 보다 강력한 고스트가 나타났어. 고스트 헌터들의 도움이 필요해 라면서 신규 고스트 추가 이벤트. 아, 목베개 쿠션 뭐야 이거. 어, 잡으면 또 요런 걸 주는 것 같은데 날개까지. 그리고 신규 고스트 획득 방법 무조건 구매각? 요걸 또 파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요거를 구매하면 겁나 많이 성장시킬 수 있을 것 같은데 꺼주시고. 어? 이거 뭐야? 뒤에 맵이 바뀌었습니다? 도시가 막 약간 불타는 느낌인데, 예. 하늘도 불타고 있고. 이거는 신비아파트 고스트볼Z 일 화 예고 아닙니까? 시작하자마자 세계가 멸망하는 거 아니야? 그래서 귀도연이 나오고? 바로 그러면 고스트에서 합체!
선생님의
바로 얻어봅시다. 호문신이 합체하기! 이날을 위해 두억시니를 모아놨지. 더블 X 합체! 뾰로롱! 두억시니 분장을 해버린 호문신이 손톱이 날카로워졌습니다. 손톱이랑 뿔이랑. 와, 눈알이 큰 게 좀 매력이다 호문신이. 그리고 이번에는 스큐제브 더블 X 합체! 또로로로로로로로로로 더블 X 뿅! 합성에 성공하였습니다. 어? 이거 미니미 버전 상당히 귀여운데 스큐제브? 약간 사람이 인형탈 쓴 것 같아. 확인. 이렇게 해서 가장 빨리 얻어버리면서 사운드 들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플럭스 고스트에서 스큐제브부터 터치.
큰 눈과 멋진 독침을 가진 나, 스큐제브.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여기 내 친구들 보여? 내 소환체들을 회복시켜줄 수 있지. 필살기는요? 수많은 소환체들을 소환하기! 끝은 없다고!
와, 자기의 동료들을 끊임없이 소환해버린다고 합니다. 하긴 바알제브 능력이 그거였잖아. 아, 그래서 그렇구나. 공격력은 사백이십. 그리고 등장은 내가 만든 최강의 합체 고스트. 특징은 전투 싱글 일 대일 배틀, 친선, 거대 고스트 진행시 퍼즐 아이템 네 개 중 한 개가 오십 퍼센트 확률로 등장합니다. 와, 이거 너무 좋은데 능력이? 그럼 스킬은 수많은 소환체를 소환한다. 그럼 스킬 공격력 오천사백. 이거 스킬도 이따가 써봐야겠습니다. 너무 좋고. 바로 이어서 호문신이.
여기? 저기? 어디가 진짜일까? 호문신이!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공격할수록 나는 쑥쑥 커진다고.
필살기는요?
방망이도 같이 커진다는 거 알아? 세상에서 가장 큰 방망이 공격!
와, 방망이까지 커진다고? 이거 방망이로 다 사람 뭉개버리겠네 이러면 진짜. 공격력은 칠백십, 등장은 내가 만든 최강의 합체 고스트. 그러면서 특징은 전투에서 스킬 사용 시 스킬이 플러스 일 회 한 번 더 사용됩니다. 포획 무료 승천 시 골드 획득량이 사백 퍼센트 증가합니다. 얘도 무조건 키워야 된다. 유저가 만든 고스트라 그런지 능력치 상당히 좋습니다. 그러면 스킬은 커다란 방망이로 상대를 내리쳐 공격! 스킬 공격력 육천칠백오십. 야, 스킬 공격력까지 너무 셉니다.
나이스.
그럼 바로 전투 모드에서 스큐제부터 스킬 써버리면은
소환!
소환! 자기 분신 겁나 소환해버리기? 그리고 호문신이
공격하면 커진다고.
공격하면 커진다고! 두 번 때리는데 여러분들. 일단은 호문신이랑 스큐제브 얘 진짜 무조건 키워야 된다는 거 알아가 주시면서 이 장난감이 과연 어떤 떡밥이 숨겨져 있는지 바로바로 가시죠! 그럼 옛날 구아리 올려보시면은
젊음을 먹는 자, 마녀. 메멘티다 크로완, 없애버려라! 내 집에서 나갈 수 없을걸? 나는 마녀, 우리 집에 어서 오거라. 용케 여기까지 왔구나. <laughs> 나를 찾아봐.
얜 또 누구일지?
나는 어둠의 퇴마사, 현이다.
귀도현 같은데?
지금이다. 소환! 날 따라오려면 아직 부족해. 소멸 집행! 걱정할 필요 없어. 내가 지켜줄게. 난 널 지키는 흑기사. 어때? 멋있지? 내 도움이 필요할 때가 올 거야. 어둠의 힘이여, 잠든 고스트를 깨워라! 끝까지 싸우는 거다.
귀도현이 최종 보스랑도 싸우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엔 두억시니?
귀신 계곡의 악령, 살임귀. 그아! 여전히 겁쟁이구나. 우리의 복수를 기대하라. 나는 살임귀, 모든 걸 앗아갈 것이다.
우린 전보다 더 강해졌다.
우리라고 하는 걸 보아서는 뭔가 사령들의 집합체인 것 같습니다. 귀신들의 집합체.
드디어 만났군.
그럼 요 녀석은?
나는 바람 토이마스터! 폭풍처럼 공격해라, 나의 인형들아!
<gasps>
바람이 너무 불면 내 인형들이 모두 날아간다고. 폭풍의 인형술사 바람 토이마스터! 손을 바람같이 움직여야 토이마스터가 될 수 있다고. 나의 인형들이여, 광란의 사이클론 댄스!
그럼 이번엔 요 녀석.
어둠의 힘을 지닌 용, 현용! 검은 용이여, 날아올라라! 현의 검은 용, 현용!
그럼 이번엔 요 녀석.
아! 나는 강림처사다. 오늘은 반드시 끝내주마. 더 강력해졌군. 걱정하지 마. 핫! 악귀여, 잠들어라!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지?
그럼 이번엔 요 녀석.
구슬픈 두 개의 비명, 위자귀! 야! 날 방해하지 마라!
내가 고라니일까 사람일까?
고라니일까 사람일까? 그럼 고라니처럼 생긴 귀신일 것 같습니다.
나는 창을 든 반인반수, 위자귀! 원한이 깃든 창을 받아라!
<laughs> 슬픈 내 울음소리가 들리니?
울음소리가 특징인 귀신인가 보네. 그럼 이번엔 요 녀석.
나는 번개 샌드맨! 번개, 모래 폭풍 공격! 내 날개에 번개의 힘까지 더하면 비행기보다 빠르지!
전독의 모래바람, 번개 샌드맨, 샌드맨 전광석화!
아니, 피카츄도 아니고 전광석화라니.
번개 부리러 콩이나 구워 먹을까?
그럼 이번엔 금비.
잿빛 꽃가루의 저주, 은혼귀. 일어나라, 나의 좀비들이여.
좀비들을 부활시키고 조종하는 귀신인 것 같습니다.
너도 좀비가 되고 싶니?
게다가 사람을 좀비로 만들기까지?
이 잿빛 가루가 너희를 좀비로 만들 거다. 으아! 내게 덤비다니.
오늘을 기다렸다!
그럼 이번엔 요 녀석.
나는 번개 야자귀! Electric Thunder Lightning Bolt 박치기! 아이고 깜짝이야. 하마터면 돼지 통구이 될 뻔했잖아. 황금빛 숲의 지배자 번개 야자귀! 황금 독수리 소환! 누가 진짜 나인지 모르겠지?
그럼 이번엔 요 녀석.
역경의 상처 은혼귀. 감히 이곳에 발을 디디다니. 좀비들이여, 깨어나라. 나는 원한을 풀기 전에 죽지 않는다. 아! 용서하지 않겠다.
제법이군.
그럼 이번엔 요 녀석.
안녕, 나는 리온.
리온이도 나중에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세피르 카드의 힘! 앗! 이거 재밌겠는데? 우리 같이 신비 아파트를 구하자. 넌 이제 사라져줘야겠다! 빛의 이름으로 잠들어라.
그럼 이번엔 요 녀석.
나는 바람 정목귀. 나의 기계팔은 폭풍을 일으키지.
내 기계장치들의 바람은 에어컨보다 시원하다고.
폭풍의 기계 방랑자 바람 정목귀. 바람 같은 속도로 널 치료해줄게. 바람 속에 붉은 시선이 느껴진다면 조심하는 게 좋을걸.
그럼 이번엔 요 녀석.
가면 속 외로운 불꽃 잭오랜턴.
잭오랜턴까지.
<laughs> 재밌는 축제는 지금부터야. 여기 사탕 줄까? 아, 난 잭오랜턴. 나랑 같이 술래잡기 할래? 오늘 밤을 불태우자. 신나게 놀아볼까?
그럼 이번엔 요 녀석.
나는 번개 팔척귀! 높은 곳에 있어도 내 번개 공격을 벗어날 순 없어!
음, 청소기 때문에 내 긴 머리카락도 엉망이야.
속삭이는 황금빛 거인, 번개 팔척귀! 긴 팔로 낚아채서 감전시켜주마!
뭐라고? 나 전봇대 아니거든?
그럼 마지막 요 녀석.
나는 귀도현, 너의 흑기사지. 어둠의 귀도, 고스트 소환! 만탄 분해! 그냥 지나가던 퇴마사랄까? 좀 더 힘을 내보라고.
제가 영상에 녹화는 못했지만 블랙아이드 플러스 웬디고 합체 귀신, 자간 플러스 위자귀 합체 귀신이 있다는 거. 이렇게 해서 모든 신규 귀신 떡밥 같이 살펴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떤 신규 귀신이 가장 기대되는지 아래 댓글에 추가로 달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저기까지 뿅!